오늘부터 우리는 3권으로 돌입해서 <laughs> 연구를 하기 시작할 겁니다. 3권. 네.
3권은 언제 나와요?
<laughs> 프린트해야 되는데 지금 아직 디자인이 다 안 됐어요. 뭐 1권부터 2권을 밟아서 3권으로 오시는 분들은 상관이 없겠지만 3권 처음 사시는 분들, 3권 처음 사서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 제가 꼭 알아야 되는 것들을 앞에다 조금 깔아놨는데 시제에 대해서는 제가 1권에 거의 되게 많이 언급을 해놨어요.
네.
왜냐면 시제가 참 중요하긴 하니까.
네.
그리고 수동태에 대해서는 2권에 또 언급을 해놨단 말이에요. 3권부터 하시는 분들도 이 정도는 그래도 알아야 된다라는 걸 좀 얘기하려고 오늘은 정리도 할 겸, 네, 복습 같은 의미처럼 그런 강의를 초반에 한 3번, 4번 깔아놨어요.
약간 복습 같은 의미처럼? 아.
그래서 여러 가지 시제가 있잖아요.
네.
근데 그걸 수동태로 다 한번 해보는 그런 시간을 만들어 볼 건데, 우선은 수동태라고 하면 언제 쓰는 거예요?
네. 뭔가 당하는.
당하는 거. 주어가 뭔가를 당하는 거야.
당하는 거. 네.
그런데 거의 이제 수동태로 많이 되는 경우가 주어를 이제 사물로 했을 때 많이 그래요.
그쵸.
내 옷이 뭐 어디서 찢겼다던가, 빵이 구워졌다던가, 사물이 직접 어떤 동작을 직접 할 수 없으니까 뭔가 당한 것처럼 표현을 할 때 수동태를 쓰는 건데, 영어로는 이런 수동태를 굉장히 많이 사용하는데 그 이유는 영어에서는 맨 앞에 오는 주어에 강조가 들어가요.
찢겼. 할 수 없으니까.
포커스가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빵이, 누가 빵을 구웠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빵이 구워진다는 게 중요한 거야. 그래서 빵을 주어로 넣게 되면 수동태로 될 수밖에 없단 말이죠. 수동태로 어떻게 만들었었어요? 기억나시나요? 맨 처음에 주어가 있고, 네, 맞아요.
비동사, 주어가 있고, 비동사 있고, PP형.
주어에 알맞는 비동사를 넣고 그 다음에 PP형을 넣으면 되는데 오늘 그걸 시제별로 한 번씩 해볼 겁니다.
네.
자, 그래서 제일 처음에 할 거는 현재형을 할 건데, 현재형은 그냥 주어에다가 동사의 원래 형태를 쓰면 되는 건데, 주의해 주실 점은 주어가 3인칭이고 하나일 때는 뭐 s랑 es를 붙이는 그런 규칙이 있었고요.
S, 네.
근데 오늘은 수동태로 쓸 거기 때문에 주어에 알맞는 비동사가 is겠죠?
Is.
그래서 is가 들어가고요.
네.
그 다음에 내 방이 치워지는 것처럼 할 거거든요. 그래서 치우는 거.
Clean, cleaned.
clean의 PP형은 cleaned. 내 방이 치워져요가 되고, 이런 말은 언제 쓰는 거예요? 제 방은 치워집니다. 지금 그런 게 아니라 현재형이라 그러면 지금 그런 게 아니라 늘 그런 거.
그쵸? 왜 그런 거?
예를 들어 제 방은 보통 뭐 일주일에 한 번 치워져요.
한번,
뭐 그런 식으로 할 때는 이제 현재형을 쓰면 되는 거고, 안 치워져요 하고 부정하고 싶으면 어떻게?
네. Isn't.
isn't 하면 내 방은 일주일에 한 번 뭐 치워지지 않아요.
네. 치지 않아요.
진행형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진행형은 어떤 시제였냐면 지금 되고 있는 중이어야 돼.
지금. 네.
지금 되고 있는 중이어야 돼요. 주어에 알맞는 비동사에 뒤에 ing가 붙어야 된단 말이에요.
나는 비동사. 그 다음에 뒤에 ing. 네.
내 방은 치워져요 이렇게 돼 있잖아요.
네.
그런데 이거를 내 방이 지금 치워지는 중인 것처럼 얘기를 하고 싶잖아요.
네.
자, be동사 is를 하나 넣었어요.
네.
그 다음에 ing를 넣어야 되는데 여기다가 ing를 붙이는 거예요.
네. 네네.
여기다가.
네.
그러면 is에다가는 ing를 붙일 수 없고 원래 형태에다 붙여야겠죠.
없어. 네. 네.
be동사의 원래 형태는 be, being이 되는 거예요.
Be.
그래서 항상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뭔가 진행되는 상황을 말할 때는 being이 붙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자동 반사적으로. 그래서 my room is being cleaned now. 그러면 뜻은?
내 방은 치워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치워지고 있는 중이에요. 아, 지금 방에 왜 안 들어가? 아, 지금 방에 치워지는 중이라서 들어갈 수가 없어. 하는 거고 지금 치워지는 중이 아니에요. 그러면은 Isn't being 하면 되는 거겠죠?
Isn't being. Isn't being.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my room isn't being cleaned 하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과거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예를 들어서 내 방은 이미 치워졌다고, 어저께.
My room was cleaned.
그치. 그래서 is의 과거형, 아까 이렇게 하면 치워져요였죠?
네.
평소에. 요거만 과거형으로 바꾸면 치워졌어요가 완성이 되는 거였어요. 그리고 만약에 어제 치워지지 않았어요. 이러면 Wasn't cleaned.
Wasn't cleaned.
그래서 my room wasn't cleaned yesterday 하면 내 방은 어제 치워지지 않았습니다가 되는 거예요.
않았어요.
이번에는 과거 진행형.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거?
그치? 과거에 진행되고 있는 거면 그런 거죠. 야, 너 어제 뭐 하고 있길래 전화를 안 받았어? 어제 뭐 하고 있느라고.
뭐냐고.
요런 느낌일 때 쓰는 거예요. 야, 너 어저께 방에 안 들어가고 왜 밖에 계속 있었어? 아니, 그때 방에 치워지고 있었어가지고. 요런 느낌이에요. 그럼 아까 is being 이었었잖아요.
Is being. 네.
근데 치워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바꾸면 되겠어요?
네. 그럼 was.
요것만 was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네. 그 다음에 was being cleaned.
그죠? Was being cleaned.
네.
그래서 my room was being cleaned yesterday 하면 어제 내 방이 치워지고 있었어가지고 그래갖고 내가 방에를 못 들어갔잖아.
있어가지고.
뭐 이런 느낌일 때 완료형을 쓸 겁니다.
네.
완료형은 이제 보통 언제 많이 쓰냐면
과거부터 현재까지 계속 진행되어 지금, 그러니까 완료되지 않고.
그치. 그치. 과거에서 현재까지 뭐가 계속 지금 되고 있는 중은 아니에요.
지금 되고 있는 거.
되고 있는 중은 아닌데 과거에 어떤 일이 딱 일어났으면 그거에 대한 영향력이 바뀌지 않고 지금도 그 상태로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상태라는 뜻이에요. 상태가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지 그 동작이 계속 되는 건 아니에요.
상태가. 네.
그럴 때도 쓰고, 그리고 이제 뭐뭐 해봤어? 나 해본 적 있는데 경험일 때도 쓰고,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끝났어.
적 있어. 경험일 때. 네.
완료됐어. 이런 걸 강조할 때 과거형으로 써도 되지만 완료형으로도 많이 썼단 말이에요.
네.
과거 완료형을 쓰는 방법은?
Have하고 뒤에 pp.
네, have하고 pp만 있으면 돼요.
네.
has가 될 수도 있고 have가 될 수도 있는데 오늘은 has를 써야 되겠죠.
네. Has를 써야겠네요. 네.
여기다가 pp형을 써야 되는데 원래는 여기에 is가 있어야 되잖아요.
네. 네. 네.
수동태니까 is가 있어야 되는데 얘를 pp형으로, 그래서 이 동사를 pp형으로 바꿔주면 되는데 얘의 pp형은 been.
네. Been.
완료형을 이런 식으로 수동태로 만들면 항상 being이 들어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Being. 네.
그러면 my room has been cleaned 하면 어떤 뜻일까요?
내 방은 치워졌어.
내 방 치워졌어. 즉 치워졌는데 그 이후로는 건드리지도 않고 그 상태 그대로 치워진 상태 그대로 지금까지 오고 있는 상태인 거예요.
그냥 알았어.
안 치워졌어 아직.
그럼 hasn't been, hasn't been
그치? 그래서 아직까지 붙이려면 어떻게 하면 돼요? Yet.
yet. 그쵸. Yet.
Yet을 붙이면 돼요. 그럼 해보면 my room hasn't been cleaned yet.
Hasn't been cleaned yet.
My room hasn't been cleaned yet. 이렇게 되는 거죠. 과거 완료형은 얘보다 더 과거로.
더 과거.
그래서 has보다 더 과거로 한 건 had겠죠?
Had.
그래서 had를 쓰면 돼요. 그러면 얘도 해석을 그냥 해놓으면 그냥 치워졌어.
치워졌어.
똑같아요. 방금 전이랑 똑같은데 근데 왜 이렇게 쓰는 거냐면 요 뒤에 예를 들어서 뭐를 하나 더 달 거냐면 내가 집에 오기 전에를 달 거예요. 내가 집에 오기 전에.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Before I came home.
Before I home. 그러면 내가 집에 온 것도 과거예요.
과거.
그 다음에 방이 치워진 것도 과거예요.
또 과거.
근데 내가 오기도 전에 이미 치워져 있었어요.
그쵸.
그래서 과거보다 더 이전에 일어났다라는 걸 강조하고 싶을 때 had pp를 쓰는 거였는데 오늘은 여기에 수동의 의미까지 더해서 been이 들어간 것밖에 없습니다.
네. 수동태. 네.
그래서 my room had been cleaned before I came home. My room had been cleaned before I came home 하면 내가 집에 오기도 전에 내 방은 벌써 치워져 있었어 가 되는 거예요.
썼어.
그럼 이제 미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래 하면 딱 생각나는 거?
Will?
Will. 원래 여기에 is 자리였잖아요.
네.
근데 will 뒤에는 원형이 와야 되기 때문에 is의 원형이 뭐라고요?
원형이 와야겠죠. 네. Be.
Be. 그리고 PP형은 그대로 놔둬요.
Clean. 네.
그러면 my room will be cleaned tomorrow. 이렇게 하면 무슨 뜻이 될까요?
내 방은 내일 치워질 거야.
내 방 내일 치워질 거야. 내 방 내일 안 치워질걸? 이렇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 won't.
Won't.
그래서 my room won't be cleaned. My room won't be cleaned 하면 내 방은 내일 안 치워질 거야. 미래 진행.
미래진행.
미래에도 뭔가 진행될 수가 있어요.
네.
내가 학교에 있을 때쯤에 청소되고 있는 중일 거예요.
하고 있을걸?
뭐뭐 하는 중이다에다가 미래인 일 거예요를 합쳐서 뭐뭐 되는 중일 거예요.
중일, 예, 중일 거예요.
일 거야 하니까 이제 will이 필요하고요.
Will, 네.
그 다음에 중이다는 원래 뭐가 있어야 돼요? Be, ing가 있어야 되죠.
E, I, N, G. 네.
근데 ing를 아까 달면 being이 된다고 그랬어요.
Being, 네.
비동사에 있는 is만 be로 원래 형태로 바꾸고 will 때문에 그다음 being은 진행형일 때 무조건 들어간다 그랬고 그리고 cleaned가 있으면 그러면 my room will be being cleaned.
네. 네.
My room will be being cleaned 되는 거고 뒤에다가 뭐 when I'm at school, when I'm at school, 내가 학교에 있을 때 내 방은 치워지고 있는 중일 거예요. 이번에는 미래인데 완료된 것처럼 할 수도 있어요. 내가 집에 올 때쯤이면 방은 치워졌을 거야.
거야.
그래서 일 거야라서 미래인데 이미 그 방이 치워진 상태는 종료가 된 거예요. 졌을 거야. 뭐뭐 했을 거야. 뭐뭐 할 거야니까 will이 그대로 들어가고요.
거야. 네.
완료된 거 뭐?
Have.
have pp.
네.
그걸 그대로 붙이면 돼요. 여기다가 will하고 완료형의 have pp가 돼야 돼요. 얘가 이제 pp로 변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been이 되겠죠?
Been. 네.
그러면 my room will have been cleaned.
Have been cleaned.
그래서 have의 v, been의 v 또 두 개가 합쳐서 have been 하면 힘들어요. 그렇게 비슷한 사운드가 같이 이제 나올 때는 한 번만 발음해주면 돼요.
네.
Have been으로.
Have been.
Have been, have been 아니고. 그래서 my room will have been cleaned. My room will have been cleaned. 뒤에다가 달 말은 by the time I come home. 내가 집에 올 때쯤이면.
올 때쯤.
By the time I come home. 그래서 다 합치면 my room will have been cleaned by the time I come home. My room will have been cleaned by the time I come home. 이번에는 접속사도 배웠었어요, 우리가.
네.
우선 왜 and, but, so 같은 두 개의 아주 대등한 조건의 것을 연결시키는 그런 걸 먼저 해보도록 할 텐데 우선은 과거형으로 사용해서 원래 이렇게만 해도 돼요. The cake was baked 하면 무슨 뜻일까요?
케이크 구워져요.
구워?
졌어요.
졌어요죠? 구워졌고 포장도 되었어요.
고. 되어졌어요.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사이에 and를 걸어줄 수가 있고요.
And.
이럴 때 앞에 be동사 pp, 또 be동사 pp 두 번 쓰면 be동사가 두 번이 나오겠죠?
그쵸. 네네.
그럴 경우에는 한 번만.
한 번만 쓰고.
한 번만 쓰고 and로 걸어주셔도 괜찮아요.
네.
The cake was baked and packed 하면 케이크 구워졌고 포장되었어요.
되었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번에는 이제 종속 접속사라고 해서 뭔가 상황이 뭐뭐 한 후에 됐는지, 뭐뭐 할 때 됐는지, 뭐뭐 하기 전에 됐는지, 뭔가 대등한 조건이 아니라 어떤 상황이 하나 만들어지고 그 상황이 일어났을 때 어떻게 됐다. 이런 느낌의 접속사들을 하나를 사용해 볼 건데 오늘 사용할 거는 after를 가지고 할 겁니다.
After. 네.
그래서 얘 이렇게 어떻게 할 거냐면 제가 이거 문제 내볼 테니까 한번 해보세요.
네.
그 케이크는 구워진 후에 포장되었어요. 해보세요.
그럼 after cake was baked, it was packed.
맞았어요. 그래서 after the cake was baked, it was packed. 그래서 after the cake was baked, it was packed.
이번에 새로 나올 3권의 강의 노트 부분입니다. 과외하기 시리즈 영상은 이 강의 노트 부분을 참조해서 만들고 있어요. 유튜브 강의도 보고 강의 노트도 읽어본 후 이렇게 15개의 문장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3권의 내용들 중에는 기존에 강의하지 않았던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참고할 QR코드가 예전처럼 많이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책의 강의 차수에 맞추어 유튜브에 하나씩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책의 인쇄와 판매 시기는 곧 공지해드리겠습니다.